선수행은 혼란스러웠다. 누가 진짜 깨달음의 길인가? 한 스님이 붓을 들어 천년 논쟁을 끝내버린 충격적인 사건. 조선 후기 억불 정책 속에서 선종은 명맥은 유지했지만 수행법과 사상적 정의가 뒤섞여 혼란했습니다. 경전 공부도 선이고 좌선도 선이라고 외치는 시대. 이때 교학에 통달한 백파긍선 스님이 나섭니다. 이대로는 선종이 무너진다. 스님은 한국 선종의 정통성을 다시 세우기 위해 명쾌한 이론서 저술을 결심합니다. 그것이 바로 선문수경입니다. 스님은 선을 조사선, 여래선, 의리선 세 가지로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특히 화두를 통해 마음을 직시하는 조사선이야말로 가장 빠르고 진정한 깨달음의 길임을 천명했죠. 백파 스님의 이삼가 구별론은 이후 한국 선종의 사상적 기틀이 되어 근대 경허 스님의 선풍 중흥으로 이어집니다. 붓으로 종단의 길을 밝힌 위대한 사상가. 다음 고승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